네, 안녕하세요. 짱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기 우리는못말려 오픈 채팅에 지금 와 있는 상태인데요. 어, 여기서 무엇을 할 거냐? 어, 물, 오늘이 사월 일일 만우절이죠. 사월 일일 만우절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엇을 준비했냐면요. 어, 여기 우리는못말려 멤버 중에, 어, 누가 메일로, 누구, 아니, 누가 댓글이나 메일 같은 걸로, 어, 메일 같은 걸로 나쁜, 아니, 뭐, 우리는 못 말려를 좀 나가게 해주라. 그런 걸 할 건데, 가장 쉬워 보이는 게 지금 민트초코티비님이거든요. 근데 그냥 여기 애들 중에 랜덤으로 정해야 될지 아니면은 한 명을 골라서 해야 될지 그게 약간 문제긴 한데 일단 해볼게요. 얘들아, 미안하지만, 아, 바꿀게요. 그냥 시내를 못 간다고 바꿀게요. 얘들아, 근데 이제 카톡을 안 보면 어떡하지? 미안하지만 시내 못 가게 됐어. 그냥 다 안 오면 어떡해. 너희들끼리 잘 놀아. 일단 좀 이렇게 가, 거, 거리를 유지하고 너희들끼리 잘 놀아. 너희들끼리 잘 놀아. 지금 답이 안 오거든요. 어, 답이 오면은 한번, 네, 다시 키겠습니다. 답이 안 오네요. 네, 답이 안 와서 그러면은 바꿀게요. 바꿔서 전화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민트초코한테 걸 건데, 민트초코가 약간 그 이름이 이예빈인데 일단은 어, 이예빈 찾아볼게요. 어딨지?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전화를 걸게요. <clears throat> 과연.
안 받을 것 같은데. 약간 안 받을 길인데, 이거. 어, 안 되겠다. 그러면은, 어, 그, 뭐지? 어, 얘한테 한번. <clears throat> 얘한테 한번 보이스톡을 걸어볼게요. 시내 못 간다고. 뭐야나. 여보세요? 뭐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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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려? 안 들리나 봐요. 나 시내 못 가게 됐어. <clears throat> 나 시내 못 가게 됐어. 꼭 뭐라 해야 되지? 어. 교회에서 어디 간다고 일단 해놓을게요. 더 미룰 순 없어. 니들끼리 가. 일단 니들끼리 가. 만우절이라는 걸 잊고 있나 얘들? 오케이. 헐. 음, 잠시만. 좀 반응이 <clears throat> 사실 꼭 <laughs> 과연, 과연, 과연. 아, 진짜? 기질? <laughs> 과연, 빠이. 한 번씩 눌러주시.
음, 눌러주시고요. 짱구님 계정도 만드세요. 뭐지 이거? 안녕. 이 계세요. 바이.